<clears throat> 무엇을 회복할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본문은 솔로몬 왕 <clears throat> 통치 이후부터 단절이 되었던 유월절을 히스기야 왕이 등극하면서 회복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29살의 나이에 왕으로 등극을 합니다. 아버지 아하스의 뒤를 이어서 남유다 제13대 왕으로 등극을 했습니다. 그는 왕으로 등극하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이 성전 정결 작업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광장에 딱 모아놓고 기조연설을 합니다. 과거 우리 조상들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고 하나님을 버렸다. 과거 우리 조상들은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얼굴을 돌렸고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성소의 불을 꺼버리고 성소에 분향하지도 않았다. 하나님께 번제도 드리지 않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우리를 버리시고 주변국들의 놀림거리가 되게 하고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당신들이 똑똑히 그동안에 보아왔지 않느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우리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고 우리의 자녀들과 아내들이 다 이방인에게 사로잡혀갔다. 자, 여러분 자녀들은 지금 건재한가요? 건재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돈에 팔려 있지 않나요, 혹시? 세상의 일에 팔려 사로잡혀가 있지 않습니까? 29장의 1절서부터 히스기야가 등극하는 사건들이 쭉 기록이 되어 있어서 오늘 30장 그 첫 번째의 한 일에 대한 한 토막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29장 10절에는 <clears throat> 이 히스기야가 이런 말을 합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생겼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렵게 사는 것, 우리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사는 것, 오늘날 이렇게 질병이 창궐해서 죽음을 두려워하고 예배도 드리지 못하는 것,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를 샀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여호와의 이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굳은 마음이 생겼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굳은 결심이 생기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가지를, 마음만 생긴 게 아니고 두 가지를 제안을 합니다. 그 하나는 성전 정화 작업이고, 성전 정화 작업이 끝난 다음에 유월절을 지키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레위 사람과 제사장들을 중심으로 해서 대대적인 성전 정화 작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역대 29장 16절을 보시면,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 뜰에 이르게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받아 바깥 기드론 시내가로 가져다가 다 불을 태워버렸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정화 작업이 등극하는 그 첫 달 첫날서부터 시작되어서, 자, 얼마 전에 우리도 교회 대청소를 했습니다. 예, 한 9시 반 정도에 모여서 12시 한 반쯤 돼 끝났어요. 예, 2시간이면 끝납니다. 우리 교회는 뭐 그렇게 우리 성도들이 늘 깨끗하게 하기 때문에 뭐 특별히 이렇게 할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2시간 만에 끝났습니다. 자, 근데 이 예루살렘 성전 안에 얼마나 지저분한 게 가증스러운 게 많은지 하루, 이틀, 일주일, 일주일 동안을 끊임없이 제사장들이 여기저기에 쌓여 있는 것, 거기서 창고에서 계속 성전에서 끌어내도 끌어내도 끝이 안 나. 원래는 일주일 동안 성전 작업을 하고, 그리고 유월절이 14일입니다. 14일이면 유월절을 지나고 그 다음서부터 진행되는 일주일간의 무교절을 지켜야 되는데 그거를 오버해버렸어요. 무려 16일 동안을 성전 청소를 한 거예요. 여러분, 본래 성전 안에는 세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따라합시다. 떡상. 크게 하세요. 떡상. <clears throat> 여러분 안이 성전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 예, 다시 한번 떡상, 촛대, 향단. 이거 있으면 돼요. 떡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게 여러분 보시기에 우편에 놓여 있어야 되고, 예, 촛대는 여러분 보시기에 좌편에 성령의 빛을 상징하는 촛대가 있어야 되고, 여기 앞에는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의 향불, 분향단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지성소에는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이것만 있으면 돼요, 교회에는. 근데 그동안에 수백 년 동안 100년, 200년이 지나면서 이 안에 인본주의적 편리주의를 위해서 잡다한 온갖 가증한 것들을 계속 끌어들인 겁니다. 그 어느 왕도 하나님의 이 왕 저 왕 계속 왕을 갈아서 계속 세우지만은 그 어느 왕도 여기에 관심을 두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근데 히스기야가 아버지를 봐도 그 할아버지 때를 봐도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그랬다가 자기에게 딱 기회가 주어지자마자 바로 첫 번째 과업을 저 성전을 청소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사장들을 딱 세워놓고 제사장들이 끌어내면 레위 사람들이, 제사장 이외에는 여기 못 들어오니까 여러분들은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그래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레위 사람들이 이것을 기드론 시내에다 갖다가 다 불태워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그죠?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 안에 그 잡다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가증한 것들을 다 끄집어내셔서 바깥에다 태우시는 결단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 전에 반드시 내가 예배자다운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를 우리 꼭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히스기야가 성전을 청소한 다음에 성전을 청소하는 그 자체로 만족한 게 아니고 그렇게 한 이유는 예배다운 예배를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지시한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유월절 지키자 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유월절을 지키자. 크게 유월절을 지키자. 자, 오늘 1절을 이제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을 보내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뭘 지키자? 유월절을 지키자, 이렇게 명령을 내려요. 예, 그런데 문제가 발생됐습니다. 성전 정화 작업은 끝이 났는데 유월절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구별되고 성결하게 된 제사장들이 없는 거예요. 성전 깨끗하게 청소해놨는데 성도들이 안 와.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청소를 하다가 보니까 유월절 절기로 훅 지나버렸어요. 원래는 유월절을 며칠 지켜야 된다고요? 14일. 유월절을 지키고 그 다음부터 무교절을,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무교절을 먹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죠. 근데 청소가 언제 끝났다고요? 16일 날 끝났어요. 큰일 났죠, 이제. 그렇다고 곧바로 유월절을 다시 지킬 수도 없고, 이건 율법에 어그러지는 겁니다. 자, 이유를 한번 보면은, 자, 2절과 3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2절, 3절 시작. 왕이 방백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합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으냐? 의논합니다. 그래서 결정한 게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왜 그렇게 됐느냐? 이유가 2절, 3절 시작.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기 때문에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다. 이렇게 성경이 소개합니다. 예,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없다는 거예요. 성결하게 된 제사장이 없다. 근데 안 지킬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1년을 지나야 됩니다. 1년을 기다렸다가 내년 아빕월 1월 유월절 14일 날 지켜야 되는데 이 히스기야 마음 가운데는 이게 조급해진 거예요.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럴 수 없다. 1년을 기다릴 수 없다. 우리가 기다린 세월이 언젠가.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우신 것은, 하나님이 나를 우리 가정의 가장으로 세운 것은, 하나님이 우리 아름다운 교회의 직분자로 세운 것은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나를 세우셨는데 1년을 또 기다리라고? 그럴 수는 없지. 그래서 방백들을 모아놓고 회의를 한 거예요. 자, 우리 그러지 말고 우리 율법에 어긋나는 일이지만은 아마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다. 그래서 있지도 않은 최초의 사건을, 일을 저질러요. 우리 한 달 유보해서 다음 달 14일 날 지키기로 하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어요. 생각해 볼게. 자, 5절을 한번 읽어보시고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시작. 드디어 왕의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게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된 대로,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다. 이거는 규례래요. 규례. 규례가 뭐예요? 법이에요. 법으로 제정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랫동안 노예 생활했잖아요. 다시 말하면 마귀의 그러한 세상의 통치 아래 그렇게 노예 생활을 400년이 넘도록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뽑아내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뽑아내는 그 첫 그 단추, 그 관문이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이렇게 방마다 다 칠해 놓으면, 문설주에 칠해 놓으면 죽음의 사자들이 못 도망가도록 와 이렇게 다니면서 하는데, 그 집만큼은 넘어간다고 해서, 이게 유월한다고 해서 유월절이 된 거예요. 그때에 그 사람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자기들의 힘이 아니고 뭐라고요? 발라놓은 피 때문에 사는 거예요. 그 피가 상징하는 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죠. 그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그거를 대대로 너희들이 꼭 지켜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명을 내리셨는데, 그 이후에 초대왕, 그나마 그래도 사울, 또 그 위에서 다윗은 철저하게 지켰고, 다 이어서 이제 솔로몬 때에는 어느 정도로 유지를 하다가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두 동강이가 나면서부터 아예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어느 왕대에도 그 뒤에 수많은 왕들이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200년 동안 유월절이 있는지조차도 모르게 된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기억할 게 있습니다. 나에게 잊혀진 절기가 무엇이냐? 내가 지금 잊고 사는 절기가 뭔가?
유월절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잖아요. 감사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은 성수하죠. 근데 예배가 어찌 주일 오전 이 11시 예배만 예배가 있습니까, 여러분? 네. 과거에 솔로몬 몇 대 몇 대 우리 조상 때에 고조 할아버지 때는 철저하게 이렇게 믿음 생활을 했는데 그게 후대로 내려오면서 예배는 주일날 한 번 드리는 것으로 굳어져 버렸다는 거죠. 여러분, 예배에 새벽 예배도 있습니다. 오후 예배도 있어요. 수요 예배도 있습니다, 여러분. 금요일날 나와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의 예배도 있고요. 목장 예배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것을 잘 지켜내놓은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아예 이것이 있는지조차도 아예 나에게 있어서는 아예 잊혀진 계절, 잊혀진 예배가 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거기에 대한 감각도 없습니다. 나에게는 잊혀진 예배인 거예요. 잊혀진 예배. 오늘 하나님께서 이것을 회복하기 위한 히스기야 왕을 그렇게 오늘 딱 세워놓고 전국에 파발을 띄워서 모이라는 거예요. 모이라, 오라, 회복하라. 오늘 32년을 세월을 우리 교회가 지냈습니다. 32년 동안 목회자가 두 번이나 바뀌면서 하나님께서 매번 권고하시지만 그것에 귀를 닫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은 없지 않느냐는 거예요. 우리 똑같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말라기 3장 10절에 하나님이 이러한 규례를 세워놓으셨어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빨리 띄워주시고. 방송실. 아니 왜 없어요? 예물. 못 찾았대요. 1부 때는 딱 떴는데 2부 때 사라졌네. <clears throat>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말라기 3장 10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않는가 보라. 여러분, 어디에도 성경은 나를 시험하지 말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가 시험하면 안 됩니다. 근데 유일하게 딱 한 가지 시험을 허락하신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십일조입니다. 너희는 십일조를 드려도 온전하게 드리라는 거예요. 온전하게, 띵겨 먹지 말고 온전한 십일조를 나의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라. 자, 이것으로 인해서 내가 너를 시험하여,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어서 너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주는지 안 주는지 이거는 시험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시험해 보세요. 그렇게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일부 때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일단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은 100%, 우리 교인 100% 11조 생활합니다. 여러분. 왜 아멘 안 해요? 예, 저희 교회들 100% 11조 생활합니다. 아멘이죠? 근데 그 가운데 두 종류가 있어요. 한 종류는 하나님께 11조를 드리는 사람이 있고, 한 종류는 병원의 사건에 이렇게 사고에 이렇게 11조를 드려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정확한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이에요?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나의 것을 내 것을 탈취하는 자는 하나님이 절대로 가만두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보세요. 하나님께 11조를 드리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창고를 채워주신다 그랬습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거짓말 하시겠어요? 잘 됩니다, 여러분. 잘 됩니다. 그러면 내가 이게 11조를 왜 못 드리느냐? 어우, 이거를 하나님께 드리면 내가 쓸 게 없는데 그래서 못 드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데 저런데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그러면 내 창고가 남아 있어야 되는데 점점 부족해집니다. 이상하게. 들어올 수입이 자꾸만 차단이 되고 이상한 사건이 생기고 안 내도 될 일이 생기고 또 우리 자녀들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탁탁탁탁 그때그때 직장이 얻어가지고 이게 문이 탁탁탁 열려야 되는데 그게 1년, 2년이 지연이 되고 올 게 100% 와야 되는데 80% 오고 그게 전부 다 하나님의 세금 떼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우리가 그 줄에 딱 서면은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창고가 채워지게 하신대요. 이것만큼은 시험하라는 거죠. 시험을 해보라. 여러분, 시험해 보세요, 여러분. 똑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11조 생활이 절반도 안 됩니다. 절반도. 11조를 이상한 데 갖다 대요. 병원에다 갖다가 자꾸만 집어넣고. 여러분, 사고 한번 딱 나보세요. 기스 한번 조금 했는데 200만 원 내놔요. 꼼짝없이 200만 원 내야 됩니다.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할 거냐고 대답 좀 해봐요. 악소리도 못하고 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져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오늘 결단하세요. 결단하십시오, 여러분. 내가 오랫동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잊혀진 계절, 잊혀진 절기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이런 것들이 내가 잊고 살고 있는 것은 없는가? 오늘 우리 개교 기념일을, 설립주일을 기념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새롭게 출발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히스기야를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전을 정화하시고 유월절을 제정하는 것은 유월 그 자체를 우리가 지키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아니고, 목적은 이거예요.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예, 돌아가자는 거예요. 돌아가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미 청소를 하다 보니까는 보름이 지났어요. 유월절 절기가 지났어요. 그러면 1년을 기다려야 돼요. 율법에도 저촉돼요. 그런데 이 히스기야는 1년을 기다릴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취해서 역사 이래 이런 일이 없어요. 역사 이래 이런 일이 없었어요. 여호와의 명령에도 반한 일을 합니다. 그런데 참 다행이기도 말이죠. 자, 우리 교회가 이랬으면 좋겠어요. 아, 목사님, 그건 우리 교회 규정도 없는데요. 정관에 그렇게 기록이 안 돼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반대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라면 법에 없어도 새롭게 제정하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거 법에 없어요. 율법에도 저촉되는 거예요. 근데 히스기야는 하고 싶은 거예요. 뭐를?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근데 다행히도 회중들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4절입니다. 4절 크게 읽습니다. 시작. 왕과 온 회중이 이를 good 이랬단 말이죠. 좋게 여겼단 말이에요. 이래야 일이 돼요, 여러분. 이래야. 아멘이죠. 그래서 5절에 드디어 왕이 다시 명령을 내려서 브엘세바 저 위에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게 일제 공포해서 예루살렘에 와서 유월절을 그동안에 오랫동안 지키지 못한 것 지키자. 목적이 뭐라고요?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 돌아와라. 자, 우리 6절 읽겠습니다. 6절 시작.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두루 다니면서 전파하되 일렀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뭐하라? 돌아오라. 따라합시다. 돌아가자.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우리 돌아갑시다. 네, 돌아가셔야 돼요, 여러분. 요즘 어디가 있어요, 지금? 여러분 자녀들에게 말하세요. 야들아, 돌아가자. 여보, 우리 돌아갈 곳이 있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돼. 여러분, 히스기야가 왜 이렇게 유월절에 집착을 할까요? 유월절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첫 관문을 열어 제치는 절기가 유월절이에요. 나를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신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만드신 분이 내 죄를 대신 다 담당해 주고 죽어주셨어요. 그 피를 바름으로 인해서 내가 살아난 게 된 거예요. 이거를 영원히 지키라고 규례로 정해주신 거예요. 근데 이들은 먹고 사는 문제에 빠져서 바쁘다는 핑계로 이거를 잊고 사는 거예요. 무려 200년 동안 말이죠.
그래서 6절서부터 9절까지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각 곳곳마다 파벌을 띄고 더군다나 여기 가만히 보면 북이스라엘을 집중적으로 보냅니다. 왜 그랬을까요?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게 망해서 예배조차도 진행이 안 돼요. 근데 저들의 반응이 어떤가? 이 오랜만에 그동안에 예루살렘 예배를 드리지 못했던 그 동경심이 있어서 이런 파발꾼의 이러한 소식을 들었을 때 할렐루야 하면서 그래, 야, 얼마나 좋을까, 우리 갑시다 하고 올 줄 알았더니 안 그래. 자, 저들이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아십니까? 자, 우리가 읽진 않았는데 10절입니다. 10절. 이렇게 반응했어요. 10절 시작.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다. 자, 우리 지도로 한번 볼까요? 지도. 어디까지 갔는지 한번 봅시다. 지도 빨리 띄워주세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에브라임 보이시나요? 에브라임? 제일 가운데 있죠? 므낫세, 스불론 저 꼭대기 전부 북이스라엘 앗수르에게 멸망을 이미 점령당한 지역입니다. 특별히 여기를 이렇게 주로 다니면서 파발을 띄워서 우리 예루살렘에 와서 유월절을 지키자 이랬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그동안에 오랫동안 못 지켰던 내 예배 회복합시다. 우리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구별을 드립시다. 이게 복을 받는 일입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 줄 아세요? 그들을 조롱하고 <laughs> 이랬다는 거죠. 비웃었다는 거예요. 비웃었다. 왜 그랬을까? 왜 그럴까? 남북으로 분단된 지 200년의 세월 속에 그 마음 가운데에 그동안의 중심으로 잡았던 선민의 사상이 완전히 지워진 거예요. 전에는 하나님께 신본주의로 예배 말씀주의로 그것이 내 인생의 전부였고 그게 무엇보다도 우선순위가 1순위가 하나님이었는데 이게 점점 점점 대대로 대대로 1세대 2세대가 오면서 이제는 예배는 그들에게서 요만큼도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어려운 하나님의 그러한 중요성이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러한 하찮은 것이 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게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예배가 중요하지 않아요. 아니, 먹고 살기도 지금 바빠 죽겠는데, 아니 지금 내가 지금 이게 지금 산적한 내 일도 바빠 죽겠는데 나보고 교회 일을 하라고? 예배 드리러 오라고? 오후에도 나오라고? 미쳤어? 채? 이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세요? 여러분, 역사가 뭡니까? 영어로 his story잖아요. History. 그게 역사예요. 근데 이거는 두 단어가 합쳐졌잖아요. His, 그의, 스토리, 이야기. 거기 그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그분의 이야기가 역사입니다. 역사. 아브라함이 75세가 되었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에 약대, 낙타, 양, 소, 그 다음에 종, 개인 군사가 318명이나 되는 그러한 성공적 삶을 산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람. 근데 하나님은 자기는 사람들은 막 박수 쳐주고 너 잘 살았어, 너 성공했어, 쓸 게 많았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이 펜 들고요, 그의 이야기 역사를 한 글자도 쓸 게 없는 거예요. 그냥 이게 천사 이렇게 옆에 서기관을 세워놓고 뭐 쓸 게 있어야 말이지. 쓸 게 없어요. 역사를 그 삶 속에서 이게 뭐 할 게 없는 거야. 그의 역사가 언제 돌아가느냐? 하나님의 이야기가 그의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아멘 되어서 첫 팔자 믿음으로 출발할 때, 그때부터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 어쩌고 저쩌고 그때부터 역사가 돌아간 거예요. 여러분, 내 인생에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가? 여러분, 이걸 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중단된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려놓으려고 파벌을 보냈더니 저들은 콧방귀로 일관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도전이 콧방구로 여러분들이 들린다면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도 여전히 중단될 거예요. 오늘 바라기는 오늘 여러분 마음 가운데 이것이 도전이 되고 이것이 뜨거운 가슴으로 다가와서 변화의 역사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셔야 돼요. 그러셔야 돼요. 근데 다행히도 다 거부한 게 아니고 이 파벌꾼들에게 두 팔을 들려서 정말 감사하면서 반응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11절입니다. 11절 시작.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다 그러는 거예요. 몇 사람이. 저는 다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그랬으면 참 좋겠지만은 우리 가운데 정말 다만 몇 사람이라도 이 말씀에 반응해서 하나님께로 진정으로 우리가 겸비하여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나오셨으면 여호와께로 돌아오셨으면 좋겠어요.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런 결단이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북이스라엘은 무려 200년 동안 하나님을 등지고 버리고 파벌꾼을 보내도 눈을 감았지만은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의 사자들을 보내셔서 여전히 돌아오라고 지금 이렇게 부르고 계시잖아요. 내게로 돌아오너라. 저들은 잊었는데 하나님은 여전히 잊지 않고 계시다는 거죠. 오늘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우리 찬양단 나오시고요. 빨리. 자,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우리 여호와께로 돌아갑시다. 자, 돌아갈 때 어떻게 돌아가야 될까요? 우리 마음 가운데 아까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 마음의 정화 작업이 먼저 좀 이루어져야 되겠죠. 우상들, 그동안의 세상에 빠져있던 것, 불신앙들 전부 다 좀 내려놓으시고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가셔서, 돌아가시면 오늘 히스기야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7절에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이 하나님을 여호와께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멸망하도록 그냥 내버려뒀다는 거예요. 멸망하도록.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앗수르가 나와가지고 막 짓밟고 다 착취해가고 부녀자들을 끌고 가는데도 그냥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여러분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이 없는 거죠. 오늘 우리 결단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것들을 전부 다 끄집어내어서 다 기드론 시내에다 다 태워버리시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은혜의 결단의 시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으로 결단합시다.